비 내리는 날 기도. 하늘도 나지막히 내려앉은 비 내리는 날, 마음은 어디론가 헤매이는데 내 몸을 내리는 비가 잡아둡니다. 빗방울이 유리창을 적시려 하나 그대로 흘러내리는데 내 마음은 빗소리에 젖어듭니다. 내려앉은 하늘처럼 나 또한 낮아지고 낮아지려 하오나 어디론가 헤매이고 싶은 몸과 마음은 작은 조각배라도 희망의 돛을 높이 달고 거친 바다 마다 않고 항해하게 하소서. 빗소리에 마음은 젖어들듯 나를 향한 무언의 소리에 젖어 내 기도 넘쳐나게 하소서. 빗방울 모여 큰 강물 이루듯이 내 작은 기도 모여 은혜의 강물을 만나게 하소서. 먹구름 위에 태양은 빛나고 궂은 날 있은 후 곡식도 자라고 산천 저목도 더 생기를 발하나니 궂은 날에도 희망을 접지 않게 하소서.